이재명 관련해서 몇 개를 봤습니까? 대장동, 성남FC, 변호사비 대납, 변호사비 대납이 안 되니까 대북 송금으로 왔죠. 여기서 단 하나의 뇌물이나 부정 비리가 드러났습니까? 안 드러났죠. 특수부 검사들이 이재명 하나 잡아 죽이려고 비리가 있다고 그 많은 사람이 투입돼가지고 몇백 번의 압수수색해갖고 결국 잡아낸 게 뭐냐? 토론에서 말한 거 하나가 잡아낸 거야. 그러면은 얼마나 부당한 수사를 했는지 우리 감이 오잖아요. 나무 말처럼 내 아들, 딸 사진 보여주면서 네 배를 가르겠다 그러면 그거 누가 안 넘어갑니까? 증거라고는 하나도 없고 유동규의 증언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동아일보에서 나왔던 정영학 녹취록에 그분 있습니까? 녹취록에 그분? 없잖아. 그 거짓말 친 거 아니야. 그분이라고. 그걸로 대선 내내 떠들었지. 동아일보 사과도 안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아직도 그분이 있다고 사람들 믿고 있잖아. 정진상 집에서 줬다는 거. 거기 CCTV가 있다고 나중에 나오니까는 말 바꿔가지고 CCTV 없는 복도 쪽으로 이렇게 숨어가지고 올라갔다고. 다 거짓말 아닙니까? 그리고 유동규가 김용한테 줬다. 그 돈 줬을 그 타이밍에 내연내한테 포르쉐 사주고 자기 빚 갚고 딱 그 타이밍에 다 똑딱 맞아 떨어졌잖아요. 지금 다 드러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수사를 전담했던 이화영 팀도 마찬가지고 김용 팀, 정진상 팀 했던 검사들은 다 지금 처벌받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잘됐다. 후폭풍이 어쩌니 하지만 정말 잘됐다. 국정조사, 청문회 다 해야 된다. 특검 수사까지 가가지고 이것들이 얼마나 거짓말 수사해가지고 죄 없는 사람한테 죄를 덮어 씌우기 위해서 온갖 작당을 했는지 반드시 밝혀야 된다.